The Patriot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항상 새롭고 혁신적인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오는 저희 채널, 오늘은 정말 특별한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2026년형 혼다 모터홈입니다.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혼다가 본격적으로 미래지향적인 여행 편의성, 성능을 하나로 통합한 새로운 모빌리티로 뛰어든 결과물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마주했을 때 2026 혼다 모터홈은 기존의 각진 캠핑카 이미지에서 벗어나 훨씬 더 세련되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혼다 CR-V나 패스포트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으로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곡선 도로와 마주오는 차량을 인식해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전면 그릴은 간결하지만 존재감 있는 디자인이며 H로고는 은은하게 빛나는 백라이트로 처리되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측면을 보면 flush door handle, 자동으로 펼쳐지는 전동 사이드 스텝, 그리고 차체 보호와 스타일을 동시에 잡은 바디 cladding이 눈에 띕니다. 측면 유리는 UV 차단 기능을 갖춘 프라이버시 글래스로 처리되었고 roof line은 부드럽게 아치형으로 설계되어 내부 공간감과 공기 흐름을 모두 고려했습니다. roof에는 최대 800W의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solar 패널이 기본 장착되어 경량 가전제품이나 배터리 보조 충전에 활용됩니다. 후면부는 full wide LED taillight, 자동 개폐 전동 tailgate, 그리고 증강현실이 적용된 후방 투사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첨단의 끝을 보여줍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혼다 모터홈의 실내는 그야말로 럭셔리와 실용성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최대 4명이 탑승 가능한 구조로 앞좌석은 전동식 캡틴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좌석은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주차 시에는 180도 회전하여 거실 공간과 마주보는 형태로 변환됩니다. 대시보드는 32인치 초광폭 디스플레이가 운전석 전체를 가로지르며 주행정보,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합니다. 중앙에는 별도의 터치 스크린이 있어 공조 시스템과 미디어 제어가 가능합니다. steering wheel은 flat bottom 디자인에 인공 가죽으로 마감되었고 haptic 피드백이 포함된 터치식 버튼을 적용했습니다. 거실 공간은 모듈식 소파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식탁이나 침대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내장 재질은 지속 가능한 소재를 사용했으며 조명은 분위기에 따라 customizing할 수 있는 ambient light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재택근무, 손님 접대, 휴식 등 다양한 상황에 최적화된 설정이 가능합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쿡탑, dual zone 스마트 냉장고, 전자레인지 겸용 오븐, 정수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캠핑카 수준을 넘어 미니 주방에 가깝습니다. 또한 부드럽게 닫히는 서랍이 달린 접이식 테이블도 있습니다. 욕실은 공간은 작지만 굉장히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레인 샤워기, 물탱크, 온수기, 스마트 비데, 김서림 방지 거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바닥, 벽면, 천장 등 공간 곳곳에 숨어 있으며 침실은 전동 레일 시스템으로 천장에서 자동으로 내려오는 퀸 사이즈 메모리폼 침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음 처리와 3중 실링 유리창 덕분에 외부 소음을 거의 느낄 수 없고 어떤 환경에서도 편안한 숙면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놀라운 부분이 많습니다. 2.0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듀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이 탑재되어 있으며 총 출력은 320마력, 최대 토크는 54kgm에 달합니다. 혼다의 최신 eAWD 시스템이 적용되어 눈길, 비, 자갈길 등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CU로와의 배터리를 탑재해 전기 모드로 최대 100km까지 주행할 수 있으며 캠핑장 내에서 조용한 모터 모드 주행이 가능합니다. 일반 가정용 콘센트, 레벨 2 충전기, solar 충전까지 지원되어 충전도 편리합니다. 서스펜션은 적재 상태와 도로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며 후륜 조향 시스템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유연하게 조향이 가능합니다. 7.66kg의 견인 능력을 갖췄으며 trailer sway control도 기본 탑재입니다. 안전 기술도 빠질 수 없죠. 혼다의 최신 Sensing 360 플러스 기술이 적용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비상, 제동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운전자 피로도 감지 시스템까지 전부 기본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로 차량 기능을 원격 제어할 수 있는 Caravan Sync 시스템도 제공됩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1억 2천만 원부터 시작되며 최상위 투어링 엘리트 trim은 모든 옵션과 기술이 포함된 상태에서 약 1억 5천만 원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 프리미엄 모터홈 시장에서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6 혼다 모터홈에 대한 전체 리뷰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미래형 모터홈으로서 충분한 자격이 있다고 느껴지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The Patriot Garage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전 운전하세요.